안녕하세요. 여의시스템 네트워크 사업부 조수연입니다. 이번 시큐리티 네트워크 매니지먼트 솔루션 웨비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에 앞서 간단한 회사 소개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MOXA는 네트워크 인프라 솔루션 제공업체로 30년 이상의 경험을 보유하여 전 세계적으로 5천만 대 이상의 device들을 연결했고 70개국 이상의 고객들에게 유통 및 네트워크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의시스템은 MOXA의 국내 최대 실적을 가지고 있는 distributor입니다. 오랫동안 축적된 산업 자동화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자동화 네트워크 솔루션을 제공하며 MOXA 제품의 국내 유일의 공식 보증 수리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외 기술 지원 인증, 네트워크 설비 인증, 기술교육 훈련 인증을 보유하여 전문적인 서비스와 차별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의시스템이 올해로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동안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에 감사드리며 여의시스템은 고객 맞춤형 smart factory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앞서 나가는 기업과 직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웨비나, 전시회, 고객 만족도 조사 등 다방면으로 고객분들과의 소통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및 성원 부탁드립니다. 앞서 통합 네트워크 IT, OT 트렌드와 무선 네트워크 장비 management에 대한 webinar를 진행하였고, 세 번째 시간인 오늘은 산업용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에 대해 소개하려 합니다. 산업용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에는 산업용 스위치, 라우터, NMS와 같은 보안 네트워크 인프라와 IPS, 차세대 방화벽, security console과 같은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으로 나눌 수 있으며, 먼저 보안 네트워크 인프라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이후 오인영 매니저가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XA의 보안 솔루션을 세분화하면 보안 기능에 중점을 둔 IEC, IEF 시리즈와 네트워킹 지향의 EDR 시리즈로 나눌 수 있습니다. IEC, IEF 시리즈의 경우 차세대 방화벽 기능 IPS, IDS를 지원하며 EDR 시리즈는 routing 기능에 중점을 둔 제품으로 기존의 방화벽과 turboring, L2, L3 스위치 기능이 있습니다. MOXA의 보안 라우터 시리즈입니다. 먼저 오른쪽 하단의 EDR 810 시리즈는 10back Fast Ethernet, MOXA의 이중화 프로토콜인 turboring, 방화벽을 지원하는 secure 라우터 스위치로 Modbus 프로토콜과 같이 데이터 통신량이 적은 생산 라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IT 인프라와 연결되는 최상단의 DMZ, VPN이 지원되는 EDR G900 시리즈를 적용하여 최상단에부터 생산 라인의 엣지단까지 보안 라우터를 통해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EDR G9010 시리즈는 10개의 기가비트 포트로 810에 비해 높은 대역폭, 이중화 메커니즘을 통해 중간 layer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EDR G9010 시리즈에 대한 주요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R G9010은 크게 6개의 주요 특징들이 있습니다. 기존 EDR 810 시리즈에 비해 퍼포먼스가 향상되었고, 다양한 산업 인증, routing 및 이중화, 방화벽, VPN, NAT, 그리고 새로운 기능을 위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high performance입니다. 이더넷 인터페이스는 8개의 1G RJ45 포트와 2개의 1G SFP 포트로 구성되어 있고 추후 2.5기가까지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전 제품에 비해서 향상된 방화벽 기능과 VPN 기능을 제공하며 최적화를 통해 부팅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이전 제품에서는 부팅 시간이 상대적으로 길어 security device down 시간에 대한 우려사항이 있었습니다. 이 우려사항에 대한 개선 사항으로 시스템 downtime을 줄이기 위해 설정 변경이나 펌웨어 업데이트 등으로 인한 재부팅 시간을 30초 이하로 줄였습니다. MOXA의 EDR 시리즈의 비교 테이블입니다. 각 제품별 다양한 인터페이스가 있으며 가장 눈에 띄는 사양은 G9010의 경우 30초 이내의 부팅 시간, Secure Boot를 지원하며 산업보안 국제표준인 IEC 62443을 준수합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산업 인증입니다. UL 인증을 비롯해 전력과 선박, 오일과 가스, 철도, 교통 분야에서 필요한 인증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환경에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각 제품별 인증 보유 현황으로는 EDR 810 시리즈의 경우 전력 분야를 제외한 각 산업군에 필요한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G900 시리즈는 선박, 전력 관련 인증인 DNV, IEC 61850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EDR G9010은 오일과 가스, ITS, 철도, 선박, 전력 관련 인증을 보유 또는 인증 진행 중으로 로드맵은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G9010은 전력, ITS, 철도 인증이 완료된 상태이며 ATEX C1D2, DNV 인증은 21년에, IEC 62443은 22년에 인증이 완료될 계획입니다.
다음 주요 특징은 routing 및 이중화입니다. RSTP와 MOXA의 ring 프로토콜인 TurboRing을 지원하며 routing redundancy인 VRRP를 지원합니다. 다음은 사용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기능 중 하나인 방화벽입니다. EDR G9010도 기존의 EDR 810, G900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사업자가 정한 우선순위에 기초하여 더 중요한 트래픽이 진행되는 동안 특정 데이터 패킷이 그 목적지로 계속 갈 수 있는지 혹은 막히거나 지연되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DPI 프로토콜과 IP 필터링, 포트 필터링과 같이 기본적인 방화벽 정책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기존의 EDR 시리즈와 비교하였을 때 EDR G9010의 가장 큰 차이점은 Modbus, DNP3, MMS, GOOS와 같은 프로토콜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지원 가능합니다. EDR G9010은 VPN, NAT 또한 지원합니다. 기존의 EDR 시리즈와 같이 VPN, NAT를 지원하나 눈여겨볼 점은 기존의 시리즈보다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VPN은 최대 300Mbps, 250개의 VPN 터널을 지원하며 1대1, 다대1 port forwarding의 NAT를 지원합니다. EDR G9010은 방화벽, VPN, IPsec 터널의 관점에서 최대 350Kbps, 300Mbps, 250개의 터널을 지원하여 기존 시리즈에 비해 향상된 성능을 선보입니다. 기존 시리즈에서 가장 높은 성능의 EDR G903은 최대 40Kbps, 150Mbps, 100개의 터널을 지원하고 있어 신제품인 G9010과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EDR G902, EDR 810의 스펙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기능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추후 펌웨어 업데이트, 패치를 통해 새로운 프로토콜과 IPS와 같은 기능을 제공할 계획으로 기존의 EDR 시리즈는 Modbus만 지원하며 IPS, IDS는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EDR G9010은 Modbus, DNP3 외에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MMS, GOOSE, IEC 104와 같은 프로토콜뿐만 아니라 IPS, IDS 또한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소개한 내용을 정리하면 EDR G9010 시리즈는 다음과 같은 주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화벽, NAT, VPN, 라우터, IPS, IDS가 지원되는 올인원 제품으로 30초 이내의 부팅 시간과 초당 350K 패킷의 처리가 가능하며 Modbus뿐만 아니라 GOOSE, MMS 등 다양한 프로토콜을 지원합니다.
또한 MOXA의 강점인 industrial grade design으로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필요한 인증과 마이너스 40에서 75도의 동작 온도, turbuling과 VRRP를 포함한 L2, L3에서의 redundancy를 지원합니다. EDR G9010 시리즈는 다음과 같은 세부적인 모델로 추후 88에서 300 VDC, 90에서 264 VAC 입력 전원을 지원하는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MOXA의 EDR 시리즈에 대한 주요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으며 인터페이스뿐만 아니라 성능, 사양을 검토하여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의 효율적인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보안 네트워크 인프라 세션을 마치며 관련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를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 커피와 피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오인영 매니저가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의시스템의 오인혁입니다. 보안 네트워크 인프라에 이어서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사이버 보안 솔루션으로 Intrusion Prevention System IPS와 차세대 방화벽, 그리고 Security Dashboard Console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IT 기술과 OT 기술을 통합하여 외부 및 내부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해 개발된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왼쪽의 그림은 일반적인 OT 네트워크 topology로 기능에 따라 제어, 감독, 관리 세 가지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 분야에서 로봇 팔과 컨베이어, 펌프 미터기, 에너지 분야에서 태양광 패널, 교통 분야에는 교통 제어 시스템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직면하게 되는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가시성이 없습니다. 네트워크에 어떤 알 수 없는 장치가 연결되었으며 어떻게 연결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의 방화벽을 과도하게 의존하여 이 하나의 방화벽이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전체 네트워크로의 침입이 가능해집니다. 데이터가 암호화되지 않았으며 인정 메커니즘 OT 프로토콜이 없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침입에 대한 device patch가 불가하거나 어렵습니다. SCADA나 PLC 등 critical 장비를 보호하기 위한 세 가지 각기 다른 제품들이 있습니다. Intrusion Prevention System이라는 뜻의 IPS는 고객의 중요 장비를 보호하고 해당 셀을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보호해드립니다. IPS 방화벽은 사이버 위협으로부터 전체 영역을 보호하는 트래픽 제어를 제공합니다. 그럼 IPS는 왜 필요할까요? 방화벽으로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방화벽은 정해놓은 정책에 따라서 신뢰할 수 없는 트래픽을 차단할 수 있지만 때로는 방화벽의 정책에 따라 악의적인 트래픽이 출입이 허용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서 HTTP를 통해서 탐색할 수 있도록 포트 80을 허용했습니다. 악성 데이터는 이 포트 80을 통해서 통과하는 트래픽과 함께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악성 데이터로부터 critical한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IPS를 이 장비 앞단에 배치합니다. 이 IPS는 트래픽을 모니터링하고 패킷 payload를 검사하고 IPS에 including된 사전 정의된 보호 정책 또는 네트워크 공격 패턴과 트래픽을 비교합니다. 이 검사 과정에서 악의적인 내용이 감지되면 경보를 발령하거나 트래픽을 차단합니다. 이 기능은 MOXA의 IEC, IEF 제품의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기능으로 네트워크를 오가는 패킷뿐만 아니라 패킷을 주고받는 어플리케이션의 동작을 포함하여 모든 이더넷 패킷을 검사하고 필터링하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패킷 검사 과정에서 malware나 악의적인 데이터가 발견되면 블럭시켜서 네트워크를 보호합니다. 강조하고 싶은 것은 MOXA IEC IEF의 엔진을 이용해서 네트워크를 오가는 모든 패킷을 검사하여 이 모든 기능을 수행하는데 단 0.5ms가 소요됩니다.
IPS는 지난 페이지에서 설명한 패킷 검사 시스템 DPI를 통해 worm이나 바이러스와 같은 패킷이 발견되면 블록하는 동작을 취합니다. 침입 탐지 시스템 IDS와 침입 방지 시스템 IPS 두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탐지 모드 IDS에서는 탐지 및 경고, 로그 작업만 수행하지만 방지 모드는 탐지, 경고, 차단, 그리고 로그가 수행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작업이 중단되지 않으려면 모니터 모드를 사용하시고 설정에 따라서 prevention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랜섬웨어의 공격으로 인한 네트워크의 중단이 우려되는 경우 모니터 모드로의 설정을 권장드립니다. MOXA의 산업용 IPS IEC-G102의 사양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MOXA의 산업용 IPS IEC-G102는 초소형 사이즈 제품으로 네트워크상의 고객의 중요 장비를 보호합니다. 중요 특징으로는 첫째, 중요 장비 보호, 둘째, IT, OT 통합, 셋째, 쉬운 관리, 넷째, 산업용 디자인이 있습니다. IEC-G102를 컴퓨터, HMI, PLC 등 중요 장비 바로 앞단에 배치하여 상호 보호를 제공합니다. IEC-G102는 사용자가 웹 콘솔을 통해 장치를 직접 구성하거나 시큐리티 대시보드 콘솔 SDC를 통해서 OT 네트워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영하 45도에서 75도의 동작 온도, 안정적인 산업용 등급의 내구성과 고장시 랜 바이패스 기능을 제공하여 공장 자동화, wayside, oil and gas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하드웨어 부분을 확인해 봤으며 IPS의 웹 콘솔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웹 콘솔 내에서 사용자는 장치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포트가 연결이 되어 있는지, CPU의 점유율 상태 및 장비의 온도, 메모리의 점유율 확인 등이 가능합니다. 상위의 dropdown 메뉴를 통해서 IPS, IDS의 화이트리스트 사용 여부, DoS 방지 보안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XA의 산업용 IPS 방화벽 장비인 IEF G9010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MOXA의 산업용 IPS 방화벽인 IEF G9010은 기존 방화벽과는 다른 DPI 기술을 탑재하고 셀이나 존 수준의 생산 라인 보호를 목적으로 합니다. IEF G9010은 또한 NAT, routing 및 방화벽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IPS 방화벽 기능과 스위치 기능이 통합되어 셀 혹은 존 단위로의 네트워크 세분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36만 PPS의 방화벽 스루풋을 지원합니다.
EtherCatch 제품과 마찬가지로 웹 콘솔을 통해 장치를 직접 구성하거나 SDC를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영하 40도에서 75도의 동작의 견고한 산업용 등급 디자인으로 높은 가용성을 자랑합니다. Wayside, 공장 자동화, oil and gas 등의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EtherFire의 웹 콘솔은 IPS의 웹 콘솔과 거의 동일합니다. 웹페이지에서 사용자는 device 상태와 resource 사용률을 볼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사용자가 장치를 설정을 구성할 수 있으며 NAT, routing, whitelist, IPS 및 DoS 차단 등을 구성할 수 있는 drop-down 메뉴가 있습니다. 사용자는 여기서도 보안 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Security Dashboard Console SDC는 장치 구성 및 보안 정책 설정을 위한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웹 기반 관리 콘솔입니다. SDC는 중앙 집중식으로 전체 IT 및 OT 인프라에 걸쳐 구축된 운영 정보를 모니터링합니다. 네트워크 보호 정책, 공격 동작 패턴 설정, 보안 이벤트 보고서 생성 등의 작업을 수행합니다. IT와 OT는 목적별, 라인별, 그리고 필요에 따라 자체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별도로 운영됩니다. 또한 각 산업 환경에서는 기존의 네트워크로의 물리적인 접근이 쉽지 않아 적시에 보안 업데이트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보안 보호의 가시성을 제공하는 보안 제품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SDC는 보안 대시보드 콘솔을 의미합니다. MOXA의 스위치 혹은 serial device 서버의 네트워크 관리 소프트웨어인 MXview Management와 마찬가지로 SDC는 IEC, IEF용 중앙관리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중앙 집중식으로 서버에 배치되고 OT 네트워크의 전체 IEC, IEF를 모니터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admin, operator, viewer 등 역할 기반의 계정마다 업데이트 패턴, 펌웨어 및 라이선스를 포함하여 소프트웨어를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이 다릅니다. Admin 계정은 장치 그룹을 생성하고 장치를 할당하며 그룹을 설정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퍼레이터 계정은 장치 및 그룹 설정만 구성할 수 있습니다. Viewer 계정은 권한이 가장 적습니다. 그룹 정보 및 로그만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중앙 집중식 관리입니다. IEC, IEF 시리즈의 노드 관리, 그룹별 보안 정책, IEC, IEF 패턴 및 펌웨어의 대량 업데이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용 대시보드를 사용자 정의하고 관리자, 운영자 및 viewer와 같은 역할 기반 계정 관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SDC는 모니터링 및 가시성 기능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인 사이버 보안 및 정책 시행 이벤트를 모니터링합니다. SDC는 노드 상태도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노드의 트래픽을 모니터링합니다. 마지막으로 로그 분석의 경우입니다. 사이버 시큐리티, 정책 시행, 프로토콜 필터링, device 탐지 및 검사 시스템 로그를 포함하여 SIEM SOC에 따른 syslog를 전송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적용 사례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드린 EDR G9010 제품은 신제품이기 때문에 실제 적용 사례가 많지는 않습니다. 적용 사례라고 제가 표현을 하긴 했지만 적용을 권장하는 차원에서 사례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산업용 인증 관점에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통 분야입니다. 기존의 교통 분야의 사례를 보면 도로 외부의 와이파이 장비에서 수집한 정보를 캐비넷 안에 설치된 라우터를 이용해서 VPN 터널을 구축하고 중앙관제센터와 통신을 주고받았습니다. 기존의 EDR820에 비해서 성능적으로 월등히 향상된 VPN 기능과 교통 관련 인증인 NEMA TS2 인증을 보유하고 있는 EDR G9010의 배치로 bandwidth 부족에 대한 우려를 말끔히 없앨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water 부분입니다. 수처리장 전용 인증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지만 기존의 EDR820이 배치되어 있는 사이트에 향상된 성능의 EDR G9010의 배치가 가능합니다. 파워 분야 관련 인증인 IEC 61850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기존의 라우터인 EDR820과 달리 DNP3 프로토콜 DPI 기능이 추가되어 malware 등 악의적인 공격으로부터 안전히 네트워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EDR G9010은 방폭 인증인 ATEX 인증을 보유 중이기 때문에 oil and gas 분야의 가혹한 환경에 적용하기가 용이합니다. 다음은 실제 사례입니다. 한 글로벌 업체의 생산 공장에서는 cyber attack으로 인한 큰 손실을 입은 경험이 있으며 세계적 명성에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를 복구하기 위해서 cyber attack에 대응하기 위한 솔루션을 찾기 시작했고 20여 개의 생산 라인이 중단 없이 cyber security를 적용해야 했습니다. MOXA의 침입방지 시스템 IPS를 mission critical asset 앞단에 배치하여 비정상적인 패킷의 침입을 방지하였고 네트워크 모니터링 및 보안 사고에 대한 추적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MXVieW와 SDC를 설치하여 모니터링을 강화했습니다. 이상으로 산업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설문조사를 참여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커피와 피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립니다. 아직 설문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웨비나 종료 시까지 참여 가능합니다.
미처 답변드리지 못한 질문 내용은 추후에 이메일로 회신드리겠으며 웨비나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시거나 미팅 신청을 원하시면 설문 또는 이메일로 내용 남겨주시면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11월 19일 성공적인 smart factory 구축을 위한 엣지 컴퓨팅 솔루션 webinar도 예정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통합 네트워크 IT, OT 개선을 위한 시큐리티 네트워크 매니지먼트 솔루션 webinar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